고라니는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동물입니다. 고라니의 큰 송곳니 덕에 외국에서는 vampire deer라고 불리죠. 고라니와 함께 도로를 달리거나 운전 중에 튀어나온 고라니와 부딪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고라니를 보거나 괴상한 울음소리에 놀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도심 속 학교 캠퍼스에서도 고라니가 출몰한 사건도 많습니다. 시골 농가는 말할 것도 없겠죠. 근데 알고 계셨나요? 한국에서 이렇게 흔히 볼 수 있는 고라니가 사실은 국제적으로 멸종위기 놓인 동물입니다. 멸종위기종을 평가하는 IUCN 적색 목록의 취약 등급으로 분류됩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전세계 고라니의 90%가 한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. 이 사진이 전세계 고라니 분포입니다. 그리고 한반도의 고라니 분포인데요. 그냥 어딜 가든 있다고 보면 됩니다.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사냥 허가가 날 정도라고 합니다. 그럼 대체 어째서 한국에만 이렇게 많은 수의 고라니가 서식하는 걸까요? 이야기는 일제강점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일본 조선 총독부는 사람과 재산에 위해를 끼치는 해수를 구제한다 라는 명분을 내세워 한반도 내 호랑이, 곰, 표범과 같은 포식동물의 씨를 말려버렸습니다. 이것이 해수구제 사업인데요. 이와 더불어 6.25 전쟁의 여파로 남한에서 포식동물들이 절멸해버렸고 한국 생태계가 매우 단순해졌습니다. 그로 인해 고라니는 멧돼지와 더불어 매우 번성하게 된 것이죠. 천적이 하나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. 담비, 삵 등이 있지만 이들도 수가 많지 않아 고라니 개체수 감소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. 또 특이한 것은 북한에서는 고라니가 흔하지 않다는 점입니다. 북한은 산림 파괴로 인해 고라니 서식지가 대부분 파괴되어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정말로 한국이 유일한 고라니의 유토피아 같은 곳이 된 것이죠. 고라니의 개체수가 많은 만큼 농가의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이 녀석들이 농작물을 먹어치우는 것도 문제지만 무엇보다 농부들을 개빡치게 하는 것은 농작물의 제일 맛있는 부위를 한 입만 먹고 나머지는 버리는 습성입니다. 오늘은 고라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